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세연입니다. 오늘 12월 24일 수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 오후 3시 25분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. 신성델타테크가요, 어제 이렇게 마이너스 2% 하락을 하면서 58,000원에 좀 종가 마감을 했고요. 자, 오늘은 특별한 움직임을 따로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. 현재 지금 고점을 대비해서 24% 조정을 좀 받고 있어서요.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지금 구간에서 좀 어떻게 하셔야 될지, 지금이라도 좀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실지 굉장히 좀 혼란스러우실 텐데요. 많은 사람들이 신성델타테크 올라갈 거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지만 주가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. 그래서 오늘은요, 신성델타테크가 지금 왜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떤 부분이 좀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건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오늘 영상 굉장히 좀 중요하니까요. 우리 주주님들 끝까지 좀 집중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똑똑한 대응 전략 잡아가시길 바랍니다. 영상 끝에는 제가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만을 위해서 선물까지 좀 가지고 왔는데요. 특히나 지금 신성델타테크로 좀 손실을 보고 있다 하시는 주주님들 계신다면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이 선물까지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신성델타테크의 주가 눌림의 해소 포인트를 좀 먼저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. 현재 신성델타테크가 앞두고 있는 이 특허나 공인 데이터 쪽에서 업데이트가 다시 한번 나와주거나 시연이나 공개가 가능한 형태의 상용화 샘플이 좀 나와주게 된다라거나, 아니면 뭐 사업 보고서나 이제 신사업 로드맵 쪽에서 공식적으로 뭔가가 더 구체화가 되는 구간이 정해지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이런 포인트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요. 자, 여기에서 하나만 터트려 준다라고 한다면 시장은 다시 한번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 불안하셔가지고 공포에 매도를 하신다면 손해를 보실 확률이 굉장히 좀 커집니다. 대신에 신성델타테크가 변동성이 심한 그런 종목인 건 맞으니까 내가 어느 구간에서 흔들리면 안 되는지에 대한 기준점은 좀 명확하게 잡아놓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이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은요, 테마적으로 급등할 때 추격 매수를 하시면 멘탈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실 거고요. 반대로 주가가 눌릴 때 이때 공포에 매도를 하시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패턴이 굉장히 흔한 그런 종목이거든요. 제가 신성델타테크는 감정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무조건적으로 손해를 보신다라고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지 설명을 드리기 전에요. 우리 주주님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을 좀 받고 있습니다. 댓글창도 열려 있으니까요.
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도 같이 힘내고 주가도 힘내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도록 신성델타테크 힘내자 이렇게 응원의 한 줄씩 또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신성델타테크는요, 이 로봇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. 되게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데요. 신성델타테크는 로봇과 뭐 전장, 가전 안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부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. 일단 기본적인 캐시카우로는요, 세탁기나 뭐 냉장고 같은 데 들어가는 정밀 가전 부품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전기차나 자동차 전장용 구조물과 커버류 같은 이런 전장 부품을 좀 만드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업용 로봇이나 이 협동 로봇에 들어가는 기구물, 뭐 프레임, 커버 쪽 로봇 자동화를 좀 캐시 카우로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여서요. 이 적자 테마주가 아니라 어찌됐든 제조 기반이 있는 그런 회사고, 어찌됐든 이 테마가 다시 한번 붙어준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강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. 자, 그렇다고 반대로 바닥권에서는 회사가 망했다까지 가는 그런 수준은 또 아닌 기본적인 체력이 굉장히 좀 탄탄한 그런 회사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올라가야 될 종목이 지금처럼 이렇게 좀 계속해서 눌리고 있다라는 건 이 구간에서 눌릴 만한 이유가 좀 있다라는 그런 뜻이고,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해소 포인트들을 터트려 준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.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요, 우리 주주님들 갈피를 좀 못 잡겠다, 확신이 좀 안 선다 하시는 주주님들 상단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. 010-8676-1105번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요. 여기에다가 우리 주주님들 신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도하실 구간에는 얼마원에 몇 퍼센트 비중으로 매도하세요라고 이렇게 매도 타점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요. 주가 눌림목 구간 왔을 때 다시 한번 우리는 진입을 좀 해서 평단가는 낮추고 비중은 다시 한번 늘려갈 수 있도록 매수 타점까지 모두 다 원 단위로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. 우리는 항상 이렇게 명확하게 기준점을 잡고 대응을 하신다면요, 안정적으로 이 수익을 좀 가지고 가실 수 있으실 텐데요. 이 기준점을 잡는 방법이나 어떻게 좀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한번 배워보고 싶으신 주주님들 010-8676-1105번으로 신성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. 참고로 저는 텔레그램을 따로 사용하고 있진 않아서요. 우리 주주님들하고 항상 카톡하고 문자로만 좀 소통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, 카톡방 불편하신 주주님들은 카톡방 안 들어오시고요. 문자로 언제든지 문의사항 남겨주셔도 제가 다 확인 가능하니까 편하신 대로 연락 남겨주시면 되고요. 굳이 귀찮게 제 번호를 입력하지 않으셔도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누르시면 제가 아래에 링크 하나 설정해놨습니다. 이거 뭐 보이스피싱 이런 거 아니니까요. 우리 주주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창에 제 전화번호가 입력이 됩니다.
010-8676-1105번이고요. 여기에다가 우리 주주님들 신성델타테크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남겨주셔도 되고, 아니시면 여기에다가 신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제가 다 확인 가능하니까 편하신 대로 남겨주시면 되는데, 가끔 가다가 제 번호를 다르게 입력을 하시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다른 데다가 문자를 좀 보내놓고 저한테 왜 답장을 안 주냐고 하시는 주주님들 계시는데요. 항상 제 번호 정확하게 010-8676-1105번으로 문자 주셔야 되고요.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. 지금 현재 시장이 이 신성 델타테크를 왜 다시 한번 이 초전도로 묶어서 보고 있는 거냐면, 자, 예전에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와 신성 델타테크가 출자했던 합작사 ASC랩 있잖아요. 이게 최근에 퀀텀엔솔로 공식적으로 개편이 되면서 홈페이지까지 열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로드맵이 공개가 됐는데요. 자, 여기에서 포인트는요. 지금 현재 이 초전도체가 연구떡밥이 아니고 사업의 언어로 넘어가려는 구조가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게 지금 현재 사람들과 이 시장이 굉장히 좀 흥분을 하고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 로드맵이 왜 중요한 거냐면 대부분의 이 초전도 관련은요, 이 논문이나 뭐 검증, 그 다음에 재현성 논란에서 그냥 끝이 나버리는데, 자, 여기는 지금 이 로드맵이 공정과 파일럿, 시장의 진입, 그 다음에 표준에서 확장까지 모두 다 정확하게 좀 짜여져 있어요. 그래서 말로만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. 연구실에서 공장으로 넘어가는 그림을 그려둔 그런 형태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초전도체가 과학의 영역에서 비즈니스의 영역으로 넘어갔다라는 첫 번째 산업적인 증거가 좀 나오게 된 겁니다. 자, 일단 초전도의 기술의 단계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요. 이 첫 번째로 구리나 뭐 알루미늄을 이용한 일반 도체가 있고요. 두 번째 단계에서 이 손실을 좀 최소화를 하는 고전도 소재로 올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손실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초전도체로 진행이 되는데요. 이 퀀텀엔솔은 지금 2단계와 3단계의 경계, 그러니까 이 고전도를 기반으로 초전도의 상용화로 넘어가는 그런 지점에 좀 와 있습니다. 자, 이 말이 뭐냐면요. 아직까지 우리는 연구만 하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만들 수 있냐 없냐를 좀 고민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는 거예요. 그래서 퀀텀엔솔의 핵심은 딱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이것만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로 원자 단위로 물성을 설계하는 기술인 ALD 공정이 있고요. 두 번째로 이 모스박막 관련 글로벌 특허까지 좀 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연구실이 아니고요. 파일럿과 양산을 전제로 한 로드맵이 좀 깔리게 된 건데요. 이 ALD 공정은 그냥 얇게만 만든다가 아니고 앞으로 뭐 저항이나 임계 온도, 이 임계 전류 이걸 원자 단위로 모두 다 조절을 하는 그런 기술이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이 초전도 박막, 고전도 소재에서 ALD라는 거는 그 선택지가 아니고 필수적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공정입니다. 여기에 지금 이 모스박막 제조 특허까지 이미 한국과 미국 그리고 유럽과 중국까지 모두 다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. 자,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회사는 기술을 숨기면서 실험만 하는 회사가 아니다.
이 실패한 연구 스타트업이 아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게 된 거고, 처음부터 사업화의 전제로 IP 장벽을 깔아놨다라는 건데, 자, 이거는 지금 현재 R&D 회사가 아니고요. 시장에 진입을 준비한 기술기업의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신성 델타테크는요, 이미 전력 모듈이나 뭐 버스바, 전장 부품, 금속 가공 인프라까지 모두 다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의 초전도 연구가요, 실험실에서 끝난 기술이었다면 이제는 기술에서 공정, 그 다음에 부품에서 실제 산업까지 이 체인 자체가요, 퀀텀엔솔과 이 신성 델타테크가 처음으로 연결이 됐다라는 거고, 앞으로 제조 레벨에서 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가 형성이 됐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신성 델타테크가요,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도 주가는 상방으로 열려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. 이 수급도 전체적으로 좀 보시면요, 이 개인과 외인, 기관들도 전체적으로 매도세를 보이다가도 다시 한번 매수세로 계속해서 전환을 좀 해주는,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라는 걸 보면 그 누구도 완전하게 이탈한 흐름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. 우리 개인 주주님들 가장 많이 좀 걱정을 하셨던 게요, 이 7만 원대 위에서 긴 윗꼬리, 그리고 다시 한번 6만 원대에서 길게 달린 이 윗꼬리였잖아요. 제가 이런 식으로 좀 길게 달리는 윗꼬리 캔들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고, 12월 8일이죠. 이날도 엄청나게 길게 윗꼬리를 좀 달아주면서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그 뒤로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, 이날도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연락을 좀 남겨주셨던 주주님들 한해서 제가 실시간 매도 타점 원 단위로 비중까지 모두 다 무료로 알려드렸습니다. 주가가 그냥 올라간다라고 해서 잡아드렸던 거 아니고요. 자, 이날 보시면 엄청나게 긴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거래량까지 같이 동반을 좀 했죠. 우리는 항상 실시간으로 수급의 흐름도 같이 체크를 해야 되고요. 제일 중요한 거래량까지 같이 체크를 하면서 이 프로그램 매매까지 같이 좀 봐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좀 체크를 하면서 대응 타점을 좀 잡아가야 되는데요. 신성 델타테크는 한 번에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요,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그런 종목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만큼 우리 주주님들 명확하게 기준점을 좀 잡고 대응을 좀 하셔야 될 텐데요. 현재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도 막연하게 그냥 홀딩을 해놓고 기다리실 게 아니고요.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인 것만큼 적절하게 비중 조절을 좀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앞으로도 안전하게 좀 수익을 가지고 가실 수 있으실 텐데요. 자, 어느 구간에서 몇 퍼센트의 비중을 좀 조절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주주님들 계신다면 010-8676-1105번으로 딱 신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. 남겨주시면 제가 어느 구간에서 몇 퍼센트 비중으로 매도하세요라고 원 단위의 타점 모두 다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본전까지 왔다라거나 아니면 손실을 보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, 우리 지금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구간에 와 있죠. 자, 우리는 주가가 눌릴 때요, 겁을 먹고 이때 손절을 할 게 아니고요. 오히려 우리는 지금 구간, 기회의 구간으로 잡으셔서 다시 한번 평단가 세팅을 하셔야 앞으로 이 심한 변동성 안에서 좀 흔들리지 않고 버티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.
지금 현재 손실을 보고 있다라거나 본점 근처에 계신 우리 주주님들도 010-8676-1105번으로 신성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평단가나 비중, 계좌 상한까지 모두 다 좀 체크를 해드리면서 얼마 원에 몇 퍼센트로 추가 매수하실게요라고 모두 다 원단위의 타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도움이 필요하신 우리 주주님들 무료로 타점 한번 받아보실 주주님들 계신다면 언제든지 010-8676-1105번으로 신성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. 변동성이 제가 심한 만큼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신성델타테크 주가가 굉장히 상방으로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, 이전에 이 신성델타테크가 주가가 완전히 올라왔을 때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, 이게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번에 나온 이러한 상승에서도요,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긴 했지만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간 흔적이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찌됐든 신성델타테크는 이 세력들이 굉장히 과거에서부터 끌고 왔던 종목이고, 이때 들어왔던 세력들이 지금까지 나온 그런 흔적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신성델타테크에 좀 목돈이 묶여 있다라거나 손실을 좀 굉장히 크게 보고 있다 하시는 주주님들, 지금부터 좀 집중을 해주세요. 우리가 다 돈 벌려고 주식을 시작을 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좀 한 가지 종목에 목돈이 좀 묶여 있으면 굉장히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. 특히나 우리 주주님들 연말 연초에 우리 돈 나갈 때 굉장히 많잖아요. 제가 자주 가지고 오지는 않는데요. 이번에 저희 채널 구독자 11만 명 달성 기념으로 한 주만 가지고 있어도 10주를 주는 이 무상증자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과거에 제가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소룩스라는 종목이 있고 HLB 바이오스텝 종목이 있는데요. 차트를 같이 보시면요. 이때 소룩스라는 종목이 1대14 무상증자 발행을 좀 하면서요. 우리 주주님들한테 굉장히 큰 선물 같은 이 수익을 좀 안겨다 드렸었고, 보시는 것처럼 800% 이상의 수익률을 좀 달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HLB 바이오스텝, 과거에 노터스라는 종목이었죠. 이 종목도 1대8 무상증자 발행하면서 11배 이상 상승했었던 종목인데, 이것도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굉장히 큰 수익을 좀 안겨다 드렸었는데요. 이번에는 마침 연말연초 선물로 이 시기까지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. 이번 종목은 1대10 무상증자고요. 목표 수익률 최소 500%에서 900%까지 보고 있고, 보유기간은 한 달 정도로 보고 있는데 길어야 두 달까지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주주님들은 900%까지 갖고 계시는 것보다 그냥 안전하게 한 700%까지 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. 금전적인 요구 없습니다. 이번에 저희 채널 11만 명 구독자 달성 이벤트로 좀 준비를 한 거고, 앞으로도 저희 채널 더 커질 수 있도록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구독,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받아가셔야 되고요. 이 무상증자 종목 무료로 한번 받아보실 주주님들은 010-8676-1105번으로 그냥 딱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공유 빠르게 해드릴 거고, 받아가셔서 뭐 사셔도 되고요. 안 사고 지켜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. 뭐 받아갔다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사셔라 이렇게 강요드리는 거 아니니까요.
보시고 판단은 우리 주주님들 자유대로 하시는 거고요. 무료로 종목 한번 받아보실 분들 계신다면 010-8676-1105번으로 딱 그냥 무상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는 좀 더 빠르게 당장 수익을 좀 내셔야 된다, 지금 급하게 돈 나갈 때가 너무 많다 하신 우리 주주님들, 제가 영상에서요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다 담고 있지는 않지만 단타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을 좀 추천을 해드리면서요 같이 좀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. 제가 하루에 2개에서 3개 종목을 좀 추천을 드리는데, 추천드릴 때 진입 구간 그리고 비중, 매도 타점까지 모두 다 원 단위로 이것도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저번 달 11월 달에는 벌써 수익률 350% 이상 달성을 좀 했고요. 이번 달 12월 달에도 계속해서 좀 꾸준하게 같이 수익을 좀 내고 있는데요. 혹시나 단타 종목에 좀 관심이 있다 하신 우리 주주님들 계신다면 010-8676-1105번으로 그냥 수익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하나 전송해드릴 거고요. 문자로 원하시는 주주님들은 문자로 받아보셔도 상관없습니다. 제가 문자로도 다 일괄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편하신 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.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. 신성델타테크는 이 윗구간에서 확신이 생길 때 사시면 굉장히 늦습니다. 이 종목은 항상 불편할 때 기회가 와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외인과 기관도 항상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요, 우리 주주님들 전량 매도를 하시거나 투매가 나오시면 절대 안 되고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특허 관련해서 공인 데이터가 좀 나와준다라거나 아니면 이 상용화 샘플이 좀 나와준다라거나 이 사업 보고서 내에 신사업이 다시 한번 반영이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나 이 주주총회 전에 이 로드맵의 구체화가 좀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제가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한테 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보여주는 신성델타테크의 상승은 질적으로도 굉장히 좀 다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전처럼 이 논문에서 뭐 검증, 이 논쟁 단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. 이제는 어디에 어떻게 팔 건지가 나온 단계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이러한 변동성을 좀 이용을 하셔가지고 이 위쪽에서 비중을 좀 덜어내시고 다시 한번 주가 눌릴 때 비중을 다시 한번 채워나가는 이 전략만 좀 잘 활용을 하신다면요. 우리 주주님들 큰 수익을 좀 가지고 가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변동성 안에서 혼자서 좀 대응하기 너무 어렵다, 감이 좀 안 잡힌다 하시는 주주님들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, 매도 타점 모두 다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010-8676-1105번으로 딱 그냥 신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. 제가 이렇게 직접 원단위 타점을 잡아드리는 것도 너무나 좋지만 사실 이번 기회에 어떠한 이런 종목들을 대응하실 때 어떤 식으로 기준점을 좀 잡는 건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주식 항상 이렇게 올라가지도 이렇게 떨어지지도 않죠. 항상 단기 저점과 단기 고점을 형성하면서 변동성을 주면서 움직이는데요.
우리 주주님들 항상 이렇게 변동성 이용하셔가지고 꾸준하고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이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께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요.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창도 열려 있으니까요. 댓글창에 많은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보시고 힘내실 수 있도록 신성델타테크 힘내자 응원의 한 줄씩 남겨주시면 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구독자님들한테 드리는 것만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제가 가지고 온 선물이 뭐냐면요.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진짜 선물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. 바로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. 지금 현재 선착순으로 딱 50분만 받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저랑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던 저희 주주님들 대부분 다 1억 수익 달성하셨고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그 이상의 수익을 좀 보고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저희가 종목을 좀 추천해 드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죠. 저랑 함께 소통하시면서 초기 자금 100만 원으로 당일 주도주, 단타 두 종목씩 받아가셔서 하루에 최소 5% 그 이상의 수익을 보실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-8676-1105번으로요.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저랑 함께 소통하는 소통방 링크 하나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이것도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저희는 금전적인 요구 전혀 일절 없습니다. 저희 구독자님들이 해주실 거 딱 두 가지가 있죠. 저한테 진짜 진짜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요새 이 현실이요, 너무 냉정하죠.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내 월급은 그대로고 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동안 자산가의 부는 더 빨리 늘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이 현실이에요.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돈을 벌려고 주식을 시작을 했지만 현실은 어때요? 이 돈을 다 잃고 있죠. 왜일까요? 시장이 좀 나빠서 그럴까요? 아니면 내가 운이 좀 없어서 그럴까요? 다 핑계죠. 시장이 아무리 나빠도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고요. 시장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마이너스가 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게 다 준비가 안 돼서 그래요. 저는요, 어릴 때부터 주식을 시작을 해서 남들이 놀러 다닐 때 차트를 봤었고 이 시장을 분석했어요. 지금 18년째 매일같이 이 시장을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게요. 이 준비. 단순하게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왜 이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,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 판단 기준까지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.
이 주식이라는 건요, 감정이 개입이 되는 순간 좀 끝이 납니다. 이번엔 오를 거다, 이런 기대감, 아, 이거 너무 떨어졌다, 이런 아쉬움들 있죠. 이런 감정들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계속해서 무너뜨리고 있는 건데, 저는 이런 감정 다 빼고 오로지 숫자, 데이터, 원칙 이 세 가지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5%에서 10% 그 이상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다 보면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매달 100% 이상 수익을 좀 보시고 최종 이 1년 안에 1억 그 이상의 결과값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아니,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진행을 하는 건데 궁금하신 분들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-8676-1105번으로요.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고, 저는 한 분 한 분 좀 매일 그날 수익이나 이런 대응법들을 좀 실시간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을 좀 수용을 하기엔 어렵고 현재 이제 선착순으로 딱 50명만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또 무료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자리가 많이 남진 않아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좀 문자를 주시기 바라고요. 제 구독자님인 거 알아볼 수 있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좀 보내주세요. 여러분들 계좌에 이 제2의 월급이 찍히는 그날까지 제가 직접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 감사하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